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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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된다고! 아, 아, 진짜. 아, 애들 왜 이렇게 세냐고. 뭐 붙기만 하면 내 캐릭은 그냥 녹아버린다고. 네 캐릭이 너무 약한 것 같은데? 아, 완전 짜증난다고. 아, 렙업을 아무리 해도 아이템 차이가 나면 무조건 지는 것 같다고. 당연한 건데? 너 무기 뭔데? 나 그냥 노멀 무기라고. 그래서 그런 것 같은데? 네 무기는 뭐냐고. 내 건 전설 무기인데? 뭐, 뭐? 저, 전설? 어, 너 전설 무기 어디서 났냐고. 어제 다이아 모아놓은 걸로 상자깡 했더니 뭐가 번쩍번쩍 거리더니 전설 무기 나왔는데? 진짜 대박이라고. 나는 전설 무기 구경도 못 해봤다고. 노멀이랑 영웅 무기랑은 비교가 안 되는데? 아, 진짜 완전 세던데? 아, 나도 전설 무기 갖고 싶다고. 너도 다이아 모아놓은 것 좀 있을 것 같은데? 있긴 한데 아, 나도 한번 뽑아볼까? 해봤자 전설은 안 나올 것 같은데? 아, 너도 나왔는데 나도 나올 수 있다고. 그럼 한번 해보면 될 것 같은데? 그래, 힘들게 모은 다이아 오늘 한번 질러보겠다고. 파이팅! 자, 그럼 먼저 상자를 어, 샀다고. 아, 그럼 빨리 열어봐야 될 것 같은데? 아, 엄청 궁금한데? 아, 잠깐만. 후, 뭔가 이번엔 전설이 뜰 것 같다고. 자, 자, 제발. 자! 아, 뭐 나왔는데? 자, 아, 뭔데? 그냥 노멀 무기 나왔다고. <laughs> 그럼, 그럼 그냥 다이아 날린 것 같은데? 아, 뭐냐고. 아, 왜 난 한 번을 안 주냐고. 네 손 완전 똥손인 것 같은데? 똥 먹고 싶냐고. 그냥 다시 열심히 다이아 모아봐야 될 것 같은데? 아니, 언제 또 모으고 있냐고. 좀 전에 그것도 엄청 오래 모은 거라고. 그거 말고는 방법이 없는데? 아, 그냥 현질을 한번. 현질? 핸드폰 소액결제로 다이아 사면 바로 상자깡 할 수 있다고. 아니, 그건 당연한 건데 현질하면 너 니네 엄마한테 혼날 것 같은데? 아, 완전 고민된다고. 아, 뭔가 이번엔 진짜 전설 무기가 뜰 것 같다고. 너 좀 전에도 그 말 했던 것 같은데? 이번엔 느낌이 빡 왔다고. 안 좋은 느낌 같은데? 아, 조용하라고. 아, 아이, 모르겠다고. 다이아 샀다고. 결국 저질러 버렸는데. 자, 그럼 상자를 사고. 아, 봉구야, 응? 너 상자 터치할 때 무슨 손가락으로 했냐고. 나? 나, 나 이거 네 번째 손가락으로 누른 것 같은데? 네 번째 손가락? 그럼 나도 아주 별 짓을 다 하고 있는데. 자, 제발. 아, 제발, 제발.
아, 뭔데? 아, 뭐 나왔는데? 또 노멀 무기라고. <laughs> 야, 너 현질하고도 완전 무과금 됐는데? 아, 뭐냐고. 왜 난 안 주냐고. 너 혹시 캐릭 이름이 뭔데? 캐릭 이름? 미남일진. 이름이 재수가 없어서 안 나오는 것 같은데? 아, 뭔 소리냐고. 아, 진짜. 한 번 더 해볼까? 또? 야, 너 핸드폰비 누가 내는데? 엄마가 내준다고. 그럼 현질하면 너 엄마한테 무조건 걸릴 것 같은데? 그럼 너 죽을 것 같은데? 그 전에 내가 답답해서 먼저 죽을 것 같다고. 그냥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? 아, 모르겠다고. 결국 또 한 것 같은데? 상자를 사고, 아, 아, 이번엔 제발, 아, 진짜 제발, 제발. 그냥 한 번 똥손은 계속 똥손일 것 같은데? 아이, 진짜. 아, 야, 봉구야, 네가 좀 대신 눌러주면 될 것 같다고. 내가? 어, 전설을 뽑은 그 운 좋은 손으로 내 것도 뽑아주면 여기에서도 전설이 나올 것 같다고. 아니, 근데 만약에 안 뜨더라도 내 탓하면 안 될 것 같은데? 아, 알겠다고. 자, 아, 그럼 최! 아, 진짜 제발. 에? 뭐, 뭐, 뭐 나왔냐고. 그냥 노멀 무기 나왔는데? 에? 진짜. 아, 왜 이렇게 안 뜨냐고. 그냥 네 캐릭이 저주받은 캐릭인 것 같은데? 아, 완전 짜증 난다고. 너 그럼 지금 현질 얼마 한 건데? 삼만 원씩 두 번, 육만 원. 와, 진짜 미친 것 같은데? 아, 몰라. 나 이 게임 그냥 접을 거라고. 아니, 방금 이 꿈 뭐냐고. 용이 하늘로 올라가다가 내 가슴 안으로 쫙. 혹시 이번에 상자가 가면 전설 무기 나오는 거 아니냐고. 그래서 이런 꿈도 백 퍼센트라고. 그러면 먼저 상자를 사고, 아, 제발 용이시여, 용이시여, 요번엔 나에게 전설 무기를 달라고. 제발, 제발, 제발. 전설 무기, 전설 무기, 전설 무기, 또 노멀이라고.
날진!
엄마?
너 왜 침대를 내려치고 있어?
아니, 여, 여기, 여기에 버, 버, 벌레가 있었다고.
원래? 어디?
분명히 여기 있었다고.
아, 근데 일진아, 너 핸드폰 소액결제 같은 거 안 하지?
응? 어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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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한다고. 근데 엄마, 그건 갑자기 왜 물어보냐고.
뉴스 보니까 어떤 학생이 유튜버한테 소액결제로 몇백만 원을 썼다고 하더라고.
아, 아, 그, 그러냐고.
넌 안 하지?
아, 안 한다고.
응, 그래, 알겠어.
하, 진짜 심장 떨어지는 줄 알았다고. 역시 사람은 죄 짓고 살면 안 되는 것 같다고. 하. 여보세요? 야, 완전 대박인데? 응? 뭐가 대박이냐고. 나 아까 상자깡 한 번 더 했는데 이번엔 전설 펫이 나왔는데. 뭐? 뭐? 와, 번개가 그냥 번쩍번쩍 하더니 전설 펫이 빡! 아니, 너 그 게임 회사에 혹시 아는 사람 있냐고. 그게 뭔 소린데? 근데 왜 자꾸 너만 나오냐고. 내 손이 완전 금손이라 그런 건데. 아까 내 거 뽑을 땐 안 나오더니 아 진짜 뭐냐고. 그냥 네 캐릭이 저주받은 캐릭 같은데. 아, 나도 아까 한 번 더 해봤는데 아 또 꽝이었다고. 또? 그럼 너 얼마 쓴 건데? 구만 원. 와, 그럼 구만 원을 썼는데도 무과금인 건데? <laughs> 아, 끊으라고. 어? 봉구는 자꾸 나오고 나는 왜 한 번을 안 나오냐고. 에이씨, 한 번만 더 해보자고. 좋아요. 제발, 제발 전설 무기 하나만 부탁드린다고요. 제발, 제발 전설 무기 하나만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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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전설 무기 하나만 달라고요. 이번에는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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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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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, 진짜 왜 자꾸 노멀 무기만 나오냐고. 아, 그래, 누가 이기는지 한번 해보자고. 아, 이번에도 꽝이라고. 아니, 이 게임 확률이 왜 이러냐고. 한 번 더, 한 번 더. 다이아, 어? 이거 왜 안 되냐고. 왜? 소액결제 한도 초과? 아니, 내가 도대체 얼마를 한 거냐고.
어머, 이게 뭐야?
예?
아니, 통장에서 무슨 돈이 이렇게 많이 빠져나갔어? 응? 이거 일진이 핸드폰비 아니야? 나일진, 너 이거 뭐야?
아, 아, 아니, 어, 어, 엄마, 그게, 그, 그러니까, 미안하다고.
나일진!
나 이제 집에 못 들어간다고. 아이, 괜히 현질을 해가지고 두 번 다시 현질 안 할 거라고. 아이.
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딩굴.